활동지원사 자격증. 돈 내고 따는 거 아닙니다. 필수 조건 딱 알려드립니다. 먼저 활동지원사의 역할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신체활동 지원입니다. 목욕이나 식사 보조, 개인위생 관리 등 일상생활의 기본을 돕습니다. 두 번째는 가사활동 지원입니다. 청소, 세탁, 장보기 및 취사 등 자립적인 생활을 위한 필수적인 가사활동을 지원합니다. 세 번째는 사회활동 지원입니다. 외출 동행, 여가활동 보조, 학교나 직장 방문 동행 등을 통해 사회 참여를 돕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그렇다면 활동지원사가 되려면 어떤 자격 조건이 필요할까요? 핵심은 교육 이수입니다. 활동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려는 사람은 시도지사가 지정한 교육기관에서 정해진 교육과정을 반드시 이수해야 합니다. 교육과정은 이론, 실기, 현장 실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론, 실기 40시간, 현장 실습 10시간으로 총 50시간의 교육을 이수해야 자격이 주어집니다. 중요한 예외 조건이 있습니다. 이미 요양보호사, 사회복지사, 간호사 등 국가 자격증을 보유한 분들은 교육 시간을 일부 면제받을 수 있으니 해당 교육기관에 문의해 보셔야 합니다. 이 교육을 이수하고 나면 비로소 활동지원사로 활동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이 세 가지 역할과 필수 자격 조건을 정확히 이해하고 준비한다면 당신도 사회에 꼭 필요한 활동지원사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행복입니다.